네, 저는 참빛학교에서 일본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저 참빛학교에 처음 왔을 때 여기에 제일 처음 들어왔어요. 근데 참빛학교에 왜 오게 됐었냐면 일본의 교육연구소라는 곳에 선생님들이 참빛학교를 견학하고 싶다라고 해서 견학을 할 때 통역을 하러 왔었거든요. 그때 학기 말이어서 학생들의 전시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전시를 보고 아, 이런 그 학생들이 다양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 외국어를 배우는 일은 새로운 세계를 만나는 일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일본어를 배웠을 때는 그렇게 느꼈어요. 근데 그 정규교육 속에서 영어를 배울 때는 너무 강제적으로 배우고 막 배워야 한다니까 배우고 이래서 그런 새로운 세계를 만난다라는 그런 느낌 못 가졌었는데 일본어를 배울 때는 일본어 문장을 제일 처음으로 혼자서 해석하게 됐을 때 그때 이런 세계가 있었어 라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학생들한테도 학생들이 제일 처음 이 일본어 문장을 스스로 해석하게 됐을 때 그때 와, 너무 기뻐하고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느꼈던 그 새로운 세계를 만난 기쁨을 학생들한테도 전해줄 수 있었구나라는 걸 느껴서 그때가 이렇게 제일 인상 깊어요.
ペタペタぴょんぴょん足ていなかけちゃおう。右右ぷんぷんおててはいなつないじゃおう。あの子と跳ねると心も躍るよ。パクパクチュンチュンパクパクチュンチュンあの子が大好き。真っ赤っかのポニョポニョポニョ魚の子。